우리 이십, 삼십삼 번 한번 같이 볼게요. 자, 우리 자, 중요한 단어들 한번 볼게요. foster 촉진하다. 우리 facilitate 시험에 굉장히 많이 나오는 단어죠. 기억해 두고요. facilitate. 그 다음에 우리 get out of the way, get in the way. 자, 반대말이에요. 방해하다는 get in the way. 자, 어떤 길을 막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get out of the way, 방해하지 않다. At best, 고작 해봐야, 잘해봐야 이런 뜻이고, bureaucratic, 관료적인, institution, 기관, 정부 기관 얘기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lie in, 뭐뭐에 있다. 중요한 숙어고요. 그 다음에 account for, 책임지다. external cost, 외부 비용. 즉 의도하지 않았던 비용을 우리가 경제학에서 나오는 개념이에요. 외부 비용. 자, 그 다음에 우리 숙어 take something into consideration, 뭐뭇을 고려하다. 자, 그러면 본문 한번 보겠습니다. 자, 빠르게 빠르게 갈게요. 자, state, 주, 국가죠. 국가가 혁신을 foster, 촉진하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전통적인 견해는 심플하다. 자, 그냥 비켜서라는 얘기죠. 방해하지 말고 니네 나가 있어 이런 말이죠. 꺼져 있어. 잘해봐야 정부라는 것은 겨우 자, 민간 섹터의 어떤 경제적인 역동성을 촉진할 뿐이다. 만약에 더 심하게 못할 때는 어떻게 되냐? 아주 느릿느릿하고 무거운 손 그리고 관료적인 기관들이 자, 민간의 그 경제적 역동성을 오히려 inhibit, 억제할 뿐이다. 그러니까 니네 정부 나가 있어 이런 말이에요. 민간이 알아서 할게. 자, 빠르게 움직이고 리스크를 take, 사랑하고 그 다음에 모험적인 private sector, 이것이 바로 자, 경제적 부를 창조해내는 혁신의 유형을 결정하는 것이다. 추진하는 것이다. 바로 관계대명사 what. 자, 이런 견해에 따르면 실리콘밸리의 비밀은 무엇이냐? 어디 어디에 있다. 그 모험적인 기업가와 벤처 캐피탈들에 있다. 국가는 자, 경제에 개입할 수 있는데 언제만 개입하냐 하면 자, 시장에서 실패가 있을 때, 즉 시장이 잘 작동하지 않을 때나 또는 레벨, 자, 어떤 운동장을, 즉 경제 운동장을 자, 레벨을 높여줄 때, 요럴 때만 가, 개입할 수 있고, 그리고 그 기업들이 어떤 공공적인 부분에 어, 가져오는 그런 외부적인 효과, 즉 마이너스 효과들, 이런 것들을 책임지기 위해서만 private sector를 규율할 수 있다. 저 그래서 민간 분야예요. Private sector는 예를 들면 뭐 오염이나 이런 것들, 기업들이 너무 과도하게 경쟁하다 보면 오염이 많이, 많이 생기면 이런 것들은 좀 국가나 공, 공공 차원에서 해결을 해야 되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 외부 효과라고 하는데 외부 비용을 책임지기 위해서만 자, 민간 기업을 규율할 수 있다. 또한 어떤 공공재, 예를 들면 아직 약인데 자, 시장에서 어떤 수요가 크지 않아요. 잠재력이 크지 않은 이런 약들을 개발하는 뭐 기초의학 분야 같은 거죠. 자, 이런 데만 투자하는 게 좋다.
자, 그래서 자, 정부는 뭘 하지 말아야 되느냐? 자, 이런 거 할 수는 있는데 간단간단하게 invest 하거나 regulate 할 수 있는데 뭘 하면 안 된다? 시장 전체를 통체적으로 컨트롤 하려고 해서는 안 된다 하는 게 주제겠죠. 예를 들면 자, create 하거나 shape, 마켓을 정부가 만들어내거나 이렇게 형성하려고 해서는 안 된다 하는 게 이게 자, 이 번이 정답 되겠습니다. 그래서 음, 오케이. 여기 아까 take into consideration 시장의 실패를 고려해야 한다. 뭘 고려해서 이렇게 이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중간중간에 개입할 수는 있죠. 그렇지만 시장 전체는 누구한테 맡겨야 된다? 자, 민간 그룹들이 맡아야 된다. 여기 이 부분이 나오죠. 자, 리스크를 사랑하고 빨리빨리 움직이고 모험적인 private sector가 바로 경제적 부를 만들어내는 혁신을 결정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정부가 나서면 안 된다. 정부의 역할은 제한적이다라는 거죠. 이 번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 문제. 자, 그 다음에 이제 자, 우리 알고리즘 문제를 한번 볼 텐데, 자, 알고리즘 같은 거 볼 때 우리가 이제 유튜브 주제를 먼저 알아보면 우리가 유튜브 검색하다가 자, 실수로 자기가 모르게 딴 영상을 클릭하게 되면 자, 알고리즘은 이것이 실수인지 모르기 때문에 아, 이 사람이 이걸 선택했다 생각을 해서 계속 우리가 원치 않은 영상을 보여줄 수 있죠. 즉 알고리즘은 사람의 실수를 구별하지 못해요. 자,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자, 이런 거랑 관련된 주제예요. 자, 내용을 한번 볼게요. 자, compound, 자, 복잡하게 만들다. Transplant, 우리 이식 수술, 장기 이식 수술. 자, address, 처리하다. Pitfall, 함정. 그다음에 여기서 staff, staff는 비 수동태가 돼가지고 어떤 직원을 두지 못할 것이다 이런 의미로 쓰였고요. 자, 분사구문 compounding the problem. 자, 이거 자, 시험에서 많이 나오는 구문이죠. 자, 문제를 복잡하게 만드는 것은 자, 이렇게 분사구문인데 이걸 보고 이제 내용을 빠르게 한번 볼게요. 자, 알고리즘 시대의 그 설계자들은 미국의 법 체계에 위협을 가한다. 자, 왜 그럴까요? Because 알고리즘은 is only as good, 유효하다. 언제만 유효하느냐? 자, blank. 자, 언제만 유효하느냐? 한번 볼게요. 내용을 밑에 쭉 보면 자, 알고리즘을 설계하는 사람은 뛰어난 소프트웨어 엔지니어일 수 있다. 하지만 자, 알고리즘의 과정에 들어가는 모든 요소를 모든 요소들에 대한 지식을 갖고 있지는 않다는 거죠. 그냥 기술자예요. 자, 근데 거기에 들어가는 여러 이슈들을 다 알 수 있는 건 아니죠. 자, 그래서 엔지니어는 자기도 모르게 자, 알고리즘을 만들어낼 수 있는데 어떤 알고리즘이냐, 그 결정들이 잘해봐야 고작해봐야 어떤 게 불완전하고 그리고 좀 나쁜 경우에는 아주 차별적이고 공정하지 못한 알고리즘을 만들, 만들 뿐이다.
자, 문제를 더 악화시키는 것은 자, 알고리즘 회사는 어떤 계약, 계약을 하게 될 경우가 있다. 어떤 계약이냐면 엄청나게 그 사용 범위가 넓은 넓은 그러한 알고리즘을 설계할 그러한 계약 관계에 놓여 있을 수도 있다. 그럼 from determining A, 자, from A부터 B까지 to B까지인데 그럼 굉장히 넓은 범위를 커버하는 알고리즘 뭐냐 하면 예를 들면 장기 이식 수술을 앞두고 있는 기다리는 환자들이 자, 어떠한 장기를 받을 것인지와 같은 A 또는 A에서부터 B까지 또는 범죄 범죄자들, 자, facing sentences, 어떤 형량을 기, 형의 선고를 기다리는 범죄자들이 자, 집행유예를 받을지 또는 법정 최고형을 받을지와 같은 이러한 엄청난 범위의 범위가 넓은 알고리즘을 설계해야 될 그러한 계약 관계에 놓이게, 놓일 수도 있다. 자, 그러면 그 firm은 자, 아주 그 문제에 대한 전문가들을 다 스태프로 두지는 못할 것이다. 뭐 한계가 있으니까요. 자, 자 어떤 전문가냐면 음, 알고리즘이 자, 어떤 질문들을 address, 여기서 address 처리, 처리해야 되는지를 아는 전문가 또는 데이터를 모으기 위해서 어떤 알고리즘이 데이터 어떤 데이터베이스를 써야 되는지를 아는 전문가, 그리고 또 알고리즘이 이 수많은 결정들을 잇따라 내, 만들어낼 때 자, 어떤 함정들을 피해야 하는지를 아는 그러한 subject matter, 그러한 주제에 관한 전문가들로 다 채워지지는 못할 것이다. 즉 한계가 있다는 거죠. 전문가를 충분히 확보할 수가 없다. 그리고 알고리즘이 커버해야 되는 범위는 굉장히 넓어질 수도 있다. 그런 경우에는 알고리즘이 허점이 많이 드러나겠죠. 뭐 단지 우리가 유튜브 검색하다가도 이런 게 생기는데 엄청나게 많은 넓은 범위를 커버하는 알고리즘은 그만큼 실수가 적용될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음. 자, 그래서 자, 여기 이제 재밌는 문, 문항이 나오는데 그럼 여기 이제 언제만 유효하느냐 그러면 이 번 한번 볼까요? 자, 뭐냐면 최선의 결정을 결과를 결과에 도달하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가르칠 능력. 이게 바로 우리가 말하는 machine learning이죠. Machine, 기계가 계속 학습하는 거. 근데 이거는 뭐 지금 여기랑 관계 있는 건 아니죠. 자, 언제만 가능하느냐? 그 디자이너가 이 알고리즘에 의도된 의도된 그 사용 용법, 용처에 대해서 자, 충분히 이해하고 있을 때만 알고리즘이 유효한 거죠. 마치 유튜브에 검색하다가 우리가 잘못 클릭했을 때 이게 실수인지 아닌지 알고리즘은 판단하지 못하죠. 그냥 확률적으로 접근할 뿐이죠. 자, 그래서 자, 이 부분은 언제만 알고리즘이 유효하느냐? 유효하기 때문이다. 자기가 만든 알고리즘이 어디에 쓰일지 예정된 사용처에 대해 정확히 알 때만 유효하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의 법체계에 위협을 제기할 수도 있다 하는 거죠. 정답은 오 번.
자, 다음으로 자, 삼십칠 번 보겠습니다. 자, 삼십칠 번은 <clears throat> 공부할 포인트, 여기 나오는 if를 잘 해석할 줄 알아야 돼요. if가 중간에 나오면 뭐뭐인지 아닌지 여기서는 whether 의미를 쓰였고요. 그 다음에 measure of choice, 이 measure라는 게 여기서는 척도, 기준 이런 기준이란 뜻이에요. 자, 요거를 좀 알아야 첫째 문장이 잘 해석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나오는 숙어들 한번 볼게요. 자, 우리 shed light on, 어디 어디 빛을 비추다죠? 힌트를 주다. What appears to be incomprehensible map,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지도처럼 보이는 것. 자, 됐고 index 색인, 여기서는 지표라고 봅시다. 지표. <coughs> 자, 내용만 빠르게 한번 볼게요. 일단. 자, 우리 연구의 역사에서 어떤 순간이 있었다. 어떤 순간이냐면 과학자들이 궁금했어요. 자, 어떤 잠에 대한 전체 수면 시간, 수면 시간이라는 어떤 선택의 기준이 이것이 잘못된 것이 아닐까 하는, 뭘 하는 데 있어서 잘못된 걸까요? 자, 왜 이 잠이라는 게 수많은 종에 걸쳐서 다르게 나타나는지, 이러한 문제에 대해, 이러한 문제를 바라보는 데 있어서 잘못된 방식이 아닐까 고민했던 적이 있다는 거죠. 즉 수면 시간 가지고 왜 동물마다 이렇게 다를까를 바라보는 게 이 수면 시간이라는 기준이 잘못된 게 아닐까 하는 걸 고민했던 시간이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럼 수면 시간이 아니라면 뭘 볼까요? 예를 들면 수면 시간보다는 수면의 quality, 질, 수면의 질을 평가하는 게 오히려 이 신비에 대해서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지 않을까 한번 suspect, 의심해 본 적이 있다. 그럼 자, 수면의 quality에 대해서 이제 얘기가 나와야 되겠죠. 그럼 수면의 quality가 여기도 quality 나오고, 자, quality가 나오는데 B, A. 자, 어떤 게 먼저 봐야 될까 한번 볼까요? 자, 그럼 이제 C부터 한번 편의상 볼게요. 의미가 연결이 되는지. 자, 수면의 질. 아주 좋은 수면의 질을 갖고 있는, 수면의 quality를 갖고 있는 종들이 자기들이 해야 될 일을 좀 더 빠르게, 빠른 시간에 해결할 수 있다. 그리고 그 반대도 성립한다. 그건 뭐예요? 수면의 질이 좋은 애들이 일 처리를 잘한다. 또는 일 처리를 잘하는 애들이 수면의 질이 좋다. 뭐 이렇게 vice versa 그 의미고. 자, 근데 그것은 아주 훌륭한 생각이다. 근데 단지 that 이하를 예외를 하고, that 이하는 뭐냐면 반대도 찾아냈어요. 반대 관계 뭐냐면 잠을 더 잘 많이 자는 그 동물들이 좀 더 quality 있는 잠을 잔다. 약간 어떻게 보면 모순적인 관계라는 거죠. 잠을 잘 자는 애들이 질이 좋다. 또는 수면의 질이 좋은 애들이 잠을 잘 잔다. 뭐 약간 서로 상충되는 관계처럼 보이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요 다음에 quality of sleep에 대해서 한 뭔가 좀 더 연구가 좀 돼야 돼요. 그래서 자, 이제 여기 우리 수면이 quality가 평가되는 방식. 자, 이 연구에 있어서, 자, 이 연구라는 게 뭐예요? 잠에 대한 연구잖아요. 잠이라는 거 외부 세계에 대해서 반응이 없는 정도. 이게 잠이니까. 그리고 잠의 연속성. 아무튼 자, 이 수면. 자, 이러한 연구에 있어서 그 quality를 또 평가하는, quality가 평가되는 그 방식 자체가 is a poor index. 이게 뭐 잘못된, 약간 빈약한, 그래서 약간 좀 옳지 않은 잘못된 기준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또 해보는 거죠. 뭘 판단하는? 자, 잠의 quality를 정말로 생물학적으로 측정하는 데 있어서 이게 quality를 평가하는 기준 자체가 quality를 평가하는 방법이 뭐 잘못된 게 아닐까라는 고민을 또 해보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모든 동물들의 그런 수면 시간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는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quality를 가지고 해도 약간 좀 문제가 있고, 그렇다고 이 quality를 평가하는 방법 자체가 잘못된 거 아닐까 또 고민을 해본 거죠. 자, 그러면 자, when we can 할 수만 있다면 이 수면의 양과 질, quantity and quality. 자, 모든 동물의 왕국에 있어서, 즉 모든 동물들에게 있어서 수면의 양과 질에 관, 관한 이 관계를 우리가 이해하면 이런 우리의 이해는 자, 설명해 줄 것 같다. 무엇을? 자, 지금은 what appears to be an incomprehensible map. 자, 자, 수면 시간의 차이에 대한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것처럼 보이는 이 지도를 언젠가는 우리가 이런 것들을 이해하게 되면 이런 것들을 설명해 줄지도 모르겠다. 자, 지금은 이해가 안 되지만 수면의 질과 quality, 양을 잘 관계를 우리가 이해하게 되면 지금은 이해, 이해 안 되는 지도처럼 보이는 것을 나중에 설명할 수도 있을 것 같다. 이렇게 해야 되겠어요. 왜냐하면 여기 quality가 자, 단순한 quantity 가지고 안 되니까 quality를 한번 생각해 보자. 그래서 quality를 생각해 봤더니 약간 또 관계가 약간 또 opposite한 관계가 성립되니까 그럼 quality를 quality가 자체가 또 이제 그렇게 좋은 지표는 아닐지 모르겠다라는 생각을 한 거고, 자, 우리가 이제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해하다 보면 지금은 이해 안 되는 것을 나중에는 자, 설명할 수도 있을 것 같다. 그래서 흐름은 C, B, A 이렇게 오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자, 여기까지 해서 삼 점짜리 문제를 한번 살펴봤습니다.